봄이야, 봄이야. 왜? 또 왜? 꽃이냐? 아주 꽃이 죽겠냐? 아니. 아, 나 또 울려주게? 또 친구잖아 그러게? 착한 척 하지 마. 심하나, 너랑 다른 줄 알아? 너랑 나랑 똑같아. 우리 같은 애들은 100번 난리쳐봐야 고나리 못 이겨. 우리랑은 상대가 안 된다고. 그래, 너무 나보다 낫다 이거냐? 공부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배신당해도 해, 따당해도 해. 그래서 뭐? 넌 얼마나 잘났는데? 야, 심하나, 너 가시 쩔어. 그래, 만만한 게 나지? 만만한 게 나야. 불쌍하거든. 안 됐거든. 왕따 심하나도 은보미도 불쌍한 거거든. 야, 필요 없어. 나 필요 없어. 그러니까 내 앞에서 사라지라고. 친구야 뭐고 다 필요 없으니까 좀 가. 가라고.